이게 바로 스케이트보드라는 걸 보여주겠어. 가자! 짜! 까! <laughs> 잘 있어라! <laughs> 이 멍청한 녀석들!
더블 킬.
<laughs> 빠바! 우후! 우와, 안녕하세요, 무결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블레이드 앤 소서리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블레이드 앤 소서리에서 해볼 모드는요, 짠! 이 스케이트보드로 한번 이 중세시대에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딜 잡아도 잡아지는 이 스케이트보드. 우후! 이걸로 한번 스케이트보드 타면서 막 놀아보도록 할게요. 바로 한번 가보죠. Go! Go! 자, 이 스케이트보드로 뭘 할 수 있냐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이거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타볼까 한번? 가자! 후! 후! 앞으로 가. 발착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이거 아닌가 봐. 이거 아니, 아닌가 보고 잘 봐요. 이게 아닌가 봐. 이렇게 달려가지고 점프해서 이걸로 가! 안 돼! 스케이트 실력이 모자란 겁니다, 저는 아직. 자, 후. 오, 이 정도는 죽지 않아. 막 점프한 다음에, 점프한 다음에, 오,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. 해볼까? 점프한 다음에 여기 껴서, 우후! 아! <laughs> 삐! 어, 다시. 좋았어요. 여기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간이 가장 공포심을 느낀다는 상공 십 미터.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.
오, 무서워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스케이트보드라는 걸 보여주겠어. 가자! 짜! 까! 와, 대박이야! <laughs> 와! 예! 이야, 이게 바로 스케이트보드. 어, 이어서, 이야! 어, 저기 위에도 있다. 저것도 가자. 와, 생각해보니까 저는 슬로우 모션이 있었어요. 슬로우 모션을 걸면 훨씬 쉽겠네. 슬로우 모션으로 걸어서, 이야, 걸었습니다. 이 상태로 앞으로 가자. 우후후후! 가자! 예! 살려줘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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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사람 있어요. 구해주세요. <laughs> 안 움직여요. 아, 잠깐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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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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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움직이자! 내려가자! 아, 안 가냐? 잠깐만. 아, 놔봐. 아! 슬로우 모션! 사망. 정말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건 <laughs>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일이군요. 자, 그러면 대충 워밍업 했으니까, 연습했으니까 글래디에이터 소환! 자, 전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막 때리는 거지. 이걸로 때리는 거야, 이렇게. 으, 으, 우와. 그 전에 기술 한번 써볼까? 슬로우 모션 점프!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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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번 돌린 다음에 하기! 어때? 아픈데 왜 이렇게 무릎이 아프지? <laughs> 내 무릎. 봤냐? 나 이런 사람이야. 이런 사람이라고. 이런 이런. 어, 야, 야. 어, 뒤에도 있어? 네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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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! <laughs> 아줌마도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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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다 떨어뜨려 버리겠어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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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얘들 왜 이렇게 많아? 야, 이씨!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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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오지마! 내 스케이트보드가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. 돌아라, 스케이트보드! <laughs> 아, 가까우지 마! 가까우지 마! 나 스케이트보드 타러 갈 거야. 일로 와, 따라와. 오케이, 열심히 따라오고 있죠, 이 녀석들. 따라올 수 있다면 따라와봐. 오케이, 난 여기서 떠나겠다. 슬로우 모션 점프! 다시 실패하고, 다시 점프하고, 아, 다시 점프하고 여기다가 걸어! 잘 있어라! 난 간다! <laughs> 잘 있어라! <laughs> 이 멍청한 녀석들! <laughs> 빠바! 우후! 우후! 도착! 이 멍청한 녀석들. <laughs> 못 오겠지. 한 가지 더 도망갈 수 있는 방법. 어, 어, 여기 매달려 있으면 못 때리겠지. 여기 매달려 있으면 못 때리겠지. 나 여기 매달려 있으면, 아! 어, 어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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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어, 잠깐. 얘 막 난리 났네. 나 죽이고 싶어서. 아, 나 일단 나 살려줘, 얘들아. 잠깐만. 나, 내 손 잡아줘. 내 손 잡아줘. 내 손 잡아줘. 에? 어디, 어디가? 어, 이 녀석들, 내 손 살려주세요. 사람 살. 어, 이 아저씨 뭐야? 이 아저씨. 어, 내려가. <laughs> 아, 이거 집을 수 있나? 오케이, 집었다, 집었다. 오케이, 이거 손으로 집을 수 있었네? 올라간다, 나 이제. 자! 짜! 삐! 어, 여기 보면 그리고 타이탄스라고 있죠? 거인도 있거든요? 십일 미터 거인, 십사 미터 거인, 십오 미터 거인, 십칠 미터 거인, 사 미터 거인 이렇게 있거든요? 어, 맛보기 느낌으로 어, 육십 미터 거인도 있어. 사 미터 거인 오늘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죠. 다음 시간에 그리고 진격의 거인, 그것도 이 게임으로 한번 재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소환! 사 미터 거인들 어딨어? 와, 진짜 사 미터다! <laughs> 겁나 커. <laughs> 진짜 크네? 그 전에 한 번 더 난 묘기를 부려야겠어. 슬로우 모션 점프!
오늘 오전 경기도 평택의 추락 사고가 발생해 안전벨트만 걸고 작업했어도 사고.
와, 진짜 거인이야! 사 미터 거인이에요. 그만큼 더 느린데? 이, 이. 와, 뒤차기 하는 거 봐, 뒷발차기. 거인치고 좀 잘생겼어, 너. 스케이트보드로 혼날래! 혼날래! 스케이트보드로 혼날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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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오, 너 뭐하냐? 뭐 날아다니냐?
<laughs> 스케이트보드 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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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. 아! 아! 어, 난리 났어, 둘이! 커플이야? 아, 뭐야, 죽었어! 삐! 자, 그럼 마지막으로 기사와의 일 대일 전투를 마지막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일 대일 한번 승부 제대로 한번 해보고 끝내도록 하죠. 자, 어딨냐, 기사야? 덤벼! 저 있구만! 저 녀석이 기사야? 좋았어. 난 스케이트 선수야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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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뭐 기사라며 왜 활을 들고 있어? 야, 원거리를 반칙이지! 아, 원거리 좀 심한 거야. 아, 원거리를 반칙이라고요. 아! 아파! 이씨! 에, 도망쳐 일단! 너 진짜 큰일 났다. 이걸로 진짜 어? 두들겨 맞을 준비해! 는 페이크고? <laughs> 쓰리, 투, 원? <laughs> 데스노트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. 이제 버려. 어, 뭐야, 뭐야? 어? 너 뭐니? 마지막은 이걸로 끝내야겠구만. 간다. 블랙홀. 어, 어, 뭐야? 뭐지? 라이트닝이다. Lightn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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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ghtning! 쟤 왜 안 죽어? 전기 좋아하니? 죽어! 야! 죽었겠지. 잘 있어라.
아직 한 발 남았다.
어? 잠깐만. 얘 검에 전기가 지금 빛나고 있는데요? 오, 얘도 전기 마법 쓴다. 와! 과연.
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, 무결의 추천 영상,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